자, 자연스럽게 피부 탄력을 얻고 싶으신 분들 주목해 주십시오. 드디어 이 텐써마가 광주에 상륙했습니다. 식약처 허가를 받자마자 우리 바노바기 광주의원으로 도착을 했는데요. 이 다들 써마지라는 시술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하지만 이 써마지가 비싼 가격 때문에 받기가 좀 꺼려지는 시술이었죠. 하지만 이 텐써마는 써마지의 절반 가격에 써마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시술입니다. 이 텐써마는 단극성 고주파를 이용해서 열을 피부 깊숙한 곳까지 보냅니다. 그 열을 피부 깊숙한 곳까지 보내는 과정에서 피부는 이 냉각 마취에 의해서 보호를 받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주 깊숙한 곳까지 열을 전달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안전하게. 여러분도 이 텐써마와 함께 자연스럽게 피부 탄력을 얻어보세요.